입이 아파요. 입 안, 입 안이 아픈 사람들. 어, 정말 대표적인 사람이 저죠. 저. 예, 저는 어릴 때부터, 십 대 때부터 시크릿을 만나기 전까지 한 이십 년 가까이 입 안이 헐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헐면 여기가 헐고, 여기가 나면 여기가 헐고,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혀, 입 천장, 볼 이쪽 별, 혀 밑에, 뭐 잇몸에, 저는 그냥 입안 자체에 항상 그 혓바늘이 돋아 있었어요. 그래서 뭐 알보칠 뭐 이런 거 너무 많이 써봤고, 뭐 연고 뭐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저는 어 구강 관리에는 진짜 할 말이 너무 많, 너무 많아요. 한 1시간 하려도 제가 한 시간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이 효과를 너무 많이 봤어요. 정말 정말 시크릿이 너무 감사한, 제가 이 입안 얘기할 때마다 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면역력이 되게 떨어지는 사람들, 그리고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비장이 좀 다른 장기보다 큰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혀가 잘 붓는다고 해요. 그리고 이 볼을 씹어. 그래서 자꾸 거기 이제 씹으니까 염증이 생기고 헐고 살이 차오르지 않으니까 거기가 이제 움푹 파이고, 움푹 파이면 음식을 못 먹으니까 영양 공급이 안 되고, 그러니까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굉장히 영양 상태가 안 좋았어요. 제가 잘 먹지도 않았었고. 근데 이제 제가 시크릿을 만나고 가장 어, 좋아진 게 바로 입 안에 그 염증이 사라진 거. 네. 어, 방법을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첫 번째는 저희 치약입니다. 네, 저희 치약을 제가 만나고 완전히 완치가 됐어요. 완치. 그래서 저희 치약을 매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미네랄을 계속 공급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입 안은 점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흡수가 되게 높아요. 예, 원래 점막이 높습니다. 눈, 코 속, 뭐 자궁 다 점막이죠. 그래서 베체트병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점막에 허는 병. 그거 걸리면 진짜 어, 너무 고통스럽죠. 삶의 질이 완전 떨어지는데, 이렇게 이 많이 허는 병을 또 베체트 병이라고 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면, 일단 정기적으로 저희 소금으로 가글을 해주시는 거, 그 다음에 저희 치약 써주시는 거, 그 다음에 리커버리 꼭 드셔주시는데, 제가 이제 팁을 드리면 이 많이 헐었을 때 리커버리를 씹어요. 가루로 만들어요. 예, 아무 맛도 안 납니다. 그래서 가루를 만들어서 그 파인 부분, 움푹 파인 그 염증이 있는 부위에다가 모아, 거기다가. 예, 그리고 거기다 붙여둬, 붙여놔. 입 안에 혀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붙여놔요. 그렇게 되면 내일 되면 싹 가라앉아 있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해주기 때문에 어떤 근육, 이 안도 다 근육이잖아요. 이 점막을 보호해주면서 빨리 재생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이 리커버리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뭘 먹어야 될까요? 입 안이에요. 입 안은 어디하고 똑같아요? 자궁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자궁이 잘 허는 사람들이 입안이 허는 거고, 입안이 허는 사람들이 자궁이 헙니다. 그럼 뭘 먹어야 돼요? 자궁 유산균.
질 유산 꼭 드셔주셔야 돼요. 그래서 입안과 질, 자궁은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유산균이, 저희 거 유산균이 질 유산균은 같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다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로 모든 걸 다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그래서 리커버리, 그 다음에 유산균, 그 다음에요 비타민C. 네, 제가 정말 꾸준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비타민C는 하루에 세 알 정도. 특히 입안이 허시는 분들은 꼭 그냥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그냥 밥이라고 생각하고 드시면 저는 완벽하게 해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